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개정된 이천이십사 년 관재인 직무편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부인의 청구에 허가 신청이 필요하냐? 불효설이 통설이죠. 파산관재인이 부인권을 소제기 방법으로 행사하고자 할 경우에는 법원의 허가를 미리 받아야 됩니다. 사백구십이 조가 있죠. 그러나 부인의 청구 제기는 부인의 소와 달리 법원의 허가사항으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만일 파산관재인이 부인의 청구에 대하여 법원의 허가를 받도록 한다면 제삼자적 입장에서 심판기관이 되어야 할 해당 법원이 이를 허가하고 또 결정하게 됨으로써 법원의 중립성, 객관성이 문제될 수 있기 때문에 허가를 받지 않고 그냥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부인의 청구에 관한 법원의 결정에 대하여 상대방만이 불복하여 이의소를 제기한 경우 파산관재인이 이에 응서하고 소송 진행 경과 등을 법원에 보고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 다음에 보전처분이 고려. 부인권은 결국 채무자의 일탈재산을 원상회복시켜 채권자들에게 대한 배당을 실시하기 위한 것인 만큼 집행 가능성이 없다면 그 의미가 크게 감소하죠. 따라서 채무자의 처분 행위로 인해 재산이 제삼자에게 넘어간 것이 확인된 경우나 그러한 위험이 있는 경우 보전처분을 통해 재산을 묶어두기 위한 조치를 사전에 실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법 제삼백이십삼 조에서 인정하고 있는 파산 선고 전의 보전처분은 채무자의 재산에 관한 것이고 제삼자의 소유 또는 관리하에 있는 재산에 대한 보전처분에 관해서는 법에서 명시적 규정을 두고 있지 않으므로 필요한 보전처분은 민사집행법의 규정에 따라 신청합니다. 부인의 소와 부인의 청구는 파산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법원의 전속관할에 속하므로 부인권 행사에 의한 원상회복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하는 가압류 신청과 가처분 신청은 본안의 관할 법원인 파산계속법원이 관할권을 가집니다. 파산관재인은 파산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회생법원에 보전처분 신청할 경우 우선 고려하고 사안이 특수성이 있는 경우나 가압류 물건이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이나 다툼이 대상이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에 보전처분을 신청합니다. 감사합니다.